오늘 제가 두 가지를 말씀드릴 겁니다. 첫 번째는 어, 첫 믿음을 유지하라, 첫사랑을 유지하라, 이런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인간은 어떤 것을 기억할 때 부정 편향의 법칙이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좋은 것은 빨리 잊고, 음, 부정적인 것, 우리를 우리 마음에 그 아프게 했던 것, 이런 것들은 오래 기억하는 마음, 생, 그 성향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어렵게 하는 사람은 오랫동안 기억하죠. 그런데 우리에게 은혜를 주었거나 우리에게 좋은 것을 해주었던 것은 쉽게 잊어버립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보면은 요한계시록에 일곱 개의 교회가 나오는데 그 중에 에베소 교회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첫사랑을 잊어버렸다. 첫사랑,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처음 은혜, 첫 구원의 감격, 이것을 에베소 교회가 잊어버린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하나님께서 장자의 재앙을 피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지금 계속 출애굽기를 보고 있으니까 알고 있듯이 마지막 재앙, 열 번째 재앙은 애굽 땅의 전체에 내린 장자의 재앙이었어요. 그러니까 애굽 사람들의 첫 아들 또는 가축의 첫 새끼는 죽었어요. 오늘 말씀을 보면 그 얘기가 또 나오죠. 장자의 재앙으로 애굽의 모든 가정에 장례식이 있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유월절 밤을 지낸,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좌우 문설주에 바른 가정은 하나님께서 살려주셨어요. 아들이, 나의 첫 아들이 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바름으로써 살아난 거예요. 그런데 그 현장에 우리가 있었다고 한번 가정을 해봐요. 애굽의 모든 가정에 장례식이 났어요. 그런데 우리 가정의 아들은 살았어요. 이 체험을 한번 했다고 가정을 해봐요. 이스라엘 애굽의 모든 장자를 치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자를 하나님께서 구별해 주셨어요. 그것을 직접 체험한 사람들의 그 은혜의 크기는, 그 구원의 체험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엄청난 구원의 체험이었겠죠. 엄청난 사랑의 체험이었겠죠. 그런데 그 구원의 크기, 사랑의 크기가 아무리 클지라도 시간이 지나면 은혜는 서서히 시들기 마련이에요.
아무리 구원의 크기가 커도 그 은혜는 서서히 잊기 마련이에요. 우리가 예수를 처음 믿을 때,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가 있어요. 교회를 오 년쯤 다녔는데 아니면 십 년쯤 다녔는데 모르겠어요. 각자마다 구원의 첫 감격이 달라요. 어, 하나님께서 나를 정말 크게 사랑하시는구나. 어느 날 깊이 깨달을 때 있어요. 이 구원의 첫 감격이라고 하죠. 그런데 이 구원의 첫 감격이 오래 갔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아요. 사그라져요. 서서히 사그라져요. 맞아요. 똑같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이것이 사그라져요. 그래서 너희가 무엇을 하든지 오늘 말씀을 보면은 너희의 처음 것을 구별하여 드리라. 우리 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과 네 가축의 태에서 처음 난 것들을 다 구별하여 여호와께 돌리라. 수컷은 여호와의, 그래서 첫 것을 구별하여 드리라. 이렇게 기록했어요. 처음 난 것, 아들의 처음 난 것, 가축의 처음 난 것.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것이 더 확대돼서 곡식의 처음 난 것, 과일의 첫 것까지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게 됩니다. 그 처음 난 것을 제가 어느 날 하나님께 이렇게 드려요. 저희 집 이제 제가 귤나무를 심었는데 귤나무를 심어서 귤나무가 자랐어요. 열매가 맺어졌어요. 그래서 귤나무의 처음 것을 제가 하나님께 이렇게 드렸어요. 그랬더니 아들이 물어요. 아빠, 이 처음 것을 왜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려? 이렇게 묻는 거죠. 그럴 때 제가 대답을 하는 거죠. 아, 실은 아빠가 받은 구원의 감격이 너무 컸어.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세상에 주셨고 그 아들을 십자가에서 못 박아 죽이심으로 아빠가 살아났어. 그래서 이 구원의 감격이 너무 커서 아빠는 늘 처음 것이 생기면 이 구원의 감격을 잊지 않으려고 하나님께 드려. 왜냐하면 내가 이 첫, 처음 것을 구별해서 드리는 연습을 하지 않으면 아빠도 아무리 사람이 좋아도 구원의 감격이 아빠에게서 서서히 사라지더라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 그 첫사랑의 마음이 아빠 마음에서 사라지더라고. 그래서 늘 처음 것을 드리는 연습을 하는 거야. 그런데 나뿐만 아니라 너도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
성도 여러분, 첫 것을 드리는 연습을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이유는 뭘까요? 구원의 그 감격을 유지하라. 첫사랑의 그 감격을 유지하라. 첫 믿음의 감격을 유지하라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늘 우리를 사랑한 그 사랑을, 그 사랑을 유지하는 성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연습을, 일주일의 첫 시간을, 주일이죠, 하나님께 드리는 연습을, 한 해의 처음 첫날을, 그래서 우리는 송구영신을 예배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연습을, 우리의 소득의 첫 번째 것을 십일조라고 하죠. 하나님께 드리는 연습을 늘 우리가 하는 거죠. 하는 이유는 간단해요. 왜 이렇게 늘 우리는 첫 것을 떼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연습을 할까요? 첫사랑, 첫 감격, 첫 그 구원의 은혜를 유지하기 위한 싸움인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의 싸움에서 늘 승리하는 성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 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찾아오시리니. 거기다 밑줄을 그어놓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아가라 하였음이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애굽 땅에 몇 년 있었어요? 사백삼십 년 있었어요. 그러니까 요셉의 유, 요셉의 유고는 몇 년 정도 된 걸까요? 제가 보기에는 최소한 한 사백 년 아니면 한 삼백오십 년, 요셉이 몇 년을 살았는지 모르겠지만 한 삼백 년 최소한 그렇지 않았을까요? 땅에 묻힌 지 삼백 년 된 사람의 유고를 팠어요. 그리고 출애굽할 때 가지고, 가지고 나왔어요. 우리 모두 창세기 오십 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오십 장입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오 절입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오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당신들을 어떻게 한다고요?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약속을 지켜요, 안 지켜요? 지켜요.
그러니까 요셉의 유골을 메고 올라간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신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신다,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잊지 않겠다는 표현이에요. 성도 여러분, 요셉의 유골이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오늘 우리에게는 예수 십자가라고 하면 어떨까요? 예수 십자가를 늘 품는 거예요. 어디를 가든지 예수 십자가를 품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 하나님께서 그 예수 십자가를 품고 간다, 이 표현 속에는 하나님께서 늘 우리를 찾아오신다, 하나님께서 늘 우리를 돌보신다, 이 마음을 늘 가지고 사는 표현이겠죠. 늘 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품고 있다, 이 말은요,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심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오실 것을 믿는 거예요. 이 믿음을 가지고 사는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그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그 은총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셉의 그 유골을 가지고 올라갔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반드시 돌보실 것, 하나님께서 그들을 찾아오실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말 그 약속처럼 하나님께서는 낮에는 불기둥으로, 밤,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들에게 찾아오신 것처럼 오늘 예수 십자가를 품에 안은 성도들에게 하나님 찾아오셔서 낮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밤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주의 백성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찾아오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찾아오셔서 오늘 하루길 주의 백성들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전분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첫 번째 기도할 제목은 첫사랑의 그 감격, 구원의 첫 감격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첫 번째 기도 제목이고요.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오늘 제주 복음화를 위해 쓰임받는 저청중앙교회 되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세 번째 기도 제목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네 번째 기도 제목은 이 땅의 아이들 또 이 땅의 가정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특별히 이제 곧 어버이날입니다. 이 땅의 어버이들, 아버지들, 어머니들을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합시다. 함께 기도합시다.